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고발 당사자 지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기분 좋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 같이 힘찬 함성 한번 지를까요? 예, 저는 당일날 박수영 의원 대표단 면담에 들어갔다가 고발당한 일 인입니다. 저 엄청 부드러운 사람이거든요. <laughs> 이쁘게 봐주세요. 대표단 면담 오라 해가지고 갔더니만 세상에 공식 면담 온 대표단까지 고발하는 정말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 월요일 고발 당사자들이 박수영 의원에 대한 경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박수영 의원은 민원인들을 피해 스스로 숨어놓고 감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나와서 이야기하자는 민원인들을 방치하여 종일 밥도 굶고 화장실도 제때 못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세상에 자기를 찾아온 민원인들을 이렇게 대하는 자가 국회의원 맞습니까? 그런데 이 자가 아까 말씀하셨듯이 오늘 또 윤석열을 지키러 관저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여러분. 윤석, 아, 국민을 배반한 이 자를 당장 사퇴시킵시다. 그리고 박수영 같은 놈들이 드글드글하지요. 윤석열 호위무사를 자처하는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김기현, 주진우, 박성훈, 장동만까지 입이 아플 지경입니다. 그죠? 내란 공범 국힘당은 단 한 명도 남김없이 내란 수괴와 함께 끝까지 단죄합시다. 이번 내란 사건은 마지막 바퀴벌레까지 다 색출하여 철저히 단죄하고 대한민국 역사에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나라 공동체의 운명을, 명운을 건 빛의 혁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저들과 달리 인간의 고상한 품격과 연대의 사랑을 품고 끈질기게 싸워서 찬란한 봄날의 승리를 맞이합시다. 감사합니다.